증거가 한두 개 나온 것도 아니고 그 증거가 다 구동만이 범인이라는데 왜 수술 안 해? 네 여자 내 여자 죽인 게 다 구동만 짓인데 왜 안 죽이고 있냐고.
이 노래
그 여자가 제일 좋아했던 노래야.
농수나 리그레테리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최강국, 이 모든 게 나와 구동만 둘 다를 잡기 위한 덫이었나.
난 실패한 것 같다. 너한테 기회가 온 거야. 왜 안 죽였어?
구동만 죽이기 전에 확인할 게 있었어. 당신 여자를 죽인 범인 구동만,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권대웅 찌른 것도 당신이잖아.
무슨 증거라도 있나?
CCTV를 찾았지. 당신이 찍힌.
구동만이 시켰어. 난 그때까지만 해도 구동만 명령에 따랐을 뿐이고. 정신 차려. 대웅이가 자기 입으로 직접 구동만 짓이라고 했잖아. 구동만은 너한테 원한도 있었어. 나? 난 아무런 동기도 없잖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노래를 좋아했다던 여자 어떻게 죽었지?
왜 갑자기 그 여자가 궁금해진 거야?
내가 아는 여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여자도 그 노래를 제일 좋아했었거든.
이 노래 아세요?
농수나 리그레테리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저한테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하세요, 그냥.
지난번보다 훨씬 안 좋아졌어요.
그래도 내일 수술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번에 기증자 나타날 때까지 정말 오래 기다렸는데 내일 수술 못 받으면 또 언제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저 내일 수술 받아야 돼요, 선생님.
지금 몸 상태로는 수술을 견뎌낼 수가 없어요.
선생님, 저 살아야 돼요. 살아서 기다려야 할 사람이 있어요.
그 여자가 그렇게 기다리던 사람이 최강국 너였어.
같은 노래를 좋아했다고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생각보다 아주 단순한데?
왜 그렇게 내 손으로 구동만이를 죽이려고 했었던 걸까? 최강국 당신은 구동만과 나, 우리 둘한테 복수를 하고 싶었던 거야.
내 여자하고 당신이 아는 그 여자가 같은 사람이라고 치자. 그렇다고 왜 내가 당신한테 복수를 해야 돼요?
나 때문에 이 여자가 죽었다고 생각하니까.
그랬나? 당신 때문에 그 여자가 죽었나?
아니, 다른 그 어떤 의사라도 그런 상태의 환자를 수술대 위에 올려놓진 않아.
그 여자가 수술받지 못한 게 단지 그 이유뿐이야? 지난번에 여쭤본 거는 알아보셨습니까?
그 최상무 고향 후배란 친구 간이식 수술을 받을 예정이었더구만. 근데 수술을 받지 않고 퇴원을 했던데.
간 이식 수술이요?
덕분에 이사장님께서 수술을 받으셨지. 허 선생은 물론 신났을 테고.
아니 그럼 그 의사 선생이 미정이가 받을 간을 이사장님께 빼돌렸다는 말씀입니까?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다만 수술을 할 수 있다 없다 그 친구가 결정하는 거고. 이사장이 두 번째 순번이었. 에이, 설마 뭔 의도가 있었겠나?
그 이사장 놈한테 간 게 아무 상관이 없어?
그래서 쟤를 죽인 거야? 차라리 날 죽이지 그랬어. 그 불쌍한 여자 대신에.
불쌍해? 뭐가? 좋은 집에서 태어나서 할 거 다 하고 커서? 아니면 잘 나가는 의사 신랑 만나서 잘 먹고 잘 살아서?
그렇게 죽으면 안 되는 여자였어.
평생을 오물통에서 살다가 오물통에서 죽은 여자도 있어. 불쌍한 건 그런 거야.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그날 당신 집에 내가 들어갔을 때 당신 마누라가 죽어 있었다고 했잖아. 근데 사실은 안 죽고 살아서 살려달라고 그러더라고. 시끄럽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한 번에 죽이긴 아쉬워서 배에 살짝 구멍을 내줬어. 의사니까 그게 어떤 건지 알지.
칼 뽑지 마.
No, lia no, no, lia 꼬마페 닐라마르 투사메 비알리카 no,
뭔 노래야?
아, 칙칙하게 왜 그래?
야돌리아 no, 너나르
아, 술맛 떨어지게. 아, 다른 노래 없어? 아, 진짜.
계속해. 계속해봐.
세배에 아래에.
저번에 그 울면서 했던 노래 제목이 뭐야?
Non 러너 르케르트리안요.
뭐?
아니, 난 후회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아, 난 후회하지 않아? 나 만난 거 후회하지 않지?
그럼요.
얼굴 왜 그래? 어디 아파?
회장님이 잘해주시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1년이면 돼. 아, 이번에 이제 나가면 회장님이 우리...
나오면 회장님한테 안 가고 다른 일 하면 안 돼요?
무슨 소리야. 내가 여기서 왜 이렇게 고생하는데. 이번에 나가면 정말 우리 혼인신고해야지, 혼인신고. 어? 그리고 결혼식 해야지, 결혼식. 아, 신혼여행도 가야지, 신혼여행. 신혼여행 어디로 가고 싶어? 어? 내가 이번에 나가면 정말, 정말로 행복하게 해줄게. 어? 신혼여행도 가고.
응급처치를 잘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대. 어디 다친 데 없어?
괜찮아.
어차피 진술서도 써야 되니까 같이 가지.
나중에.
그거 알아? 당신 대한민국 경찰을 너무 편안하게 생각하는 거?
미안해.
아시는구나. 아셔요. 다행이네.